아이서포트네요. 네, 눈, 눈 건강. 자, 여러분은 스마트폰 하루에 얼마큼 사용하세요? 저도 세 시간 이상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영상 매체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블루 라이트가 중요한데요. 이게 가시광선 중에서 가장 밝은 영역에 있는 파란색 광선인데 사실 이게 우리 눈에 굉장히 피로감을 줍니다. 그래서 핸드폰에서도 블루 라이트 차단해놓고 쓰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좀 불편해도. 예, 그 블루 라이트는 우리 눈에 치명타를 주는데 이 청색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형광등, 뭐 자연광에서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특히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강렬하게 직격탄으로 직, 광선으로 오는 이런 광선이 더 어, 위험하다는 거죠. 자, 천연 자연, 뭐 형광등 이런 데서 오는 것보다는 내 눈으로 직접 쏘고 있는 거, 내 눈으로 직접 쏘고 있는 그 블루 광선이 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한번 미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여기에 바둑판 무늬와 이 점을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바둑판 무늬가 흐리멍텅하게 깨져 보이거나 좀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보이거나 아니 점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고 점선이 약간 이렇게 흐리흐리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은 지금 황반 변성이 지금 조금씩 시작되고 있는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청색광이 많이 노출돼서 황반이 변성이 되신 분들은요, 정상적인 이렇게 남산타워가 이렇게 변시증이나 중심 압점이 잘 안 보이는 시, 시력에 굉장히 문제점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자, 황반은 도대체 어디에 있냐면요, 우리 눈의 에, 망막 뒤쪽에, 앞쪽에 보면은 어, 이 빛이 바로 직격탄으로 와서 어, 상이 맺히는 그 부위 직선 쪽에 있어요. 뒤쪽에 안구 안쪽에 있는 덮고 있는 얇은 투명한 막인데요. 어, 여기는 저, 정말 한번 여기에 굉장히 항산화 물질이 있는데 이게 손상이 되면 다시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영양소로서 반드시 채워서 먹어야 되는 것들이죠. 어떤 것들이냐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있어요. 그래서 루테인하고 지아잔틴 어디에 있냐면 황반이 만약에 어, 동그랗게 생겼다면은 어, 이 정 가운데 있는 부분에 있는 건 지아잔틴 성분이고요. 주변에 있는 것들은 루테인 성분인데요. 어, 요것은 필수 영양소로서 전, 반드시 눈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지아잔틴이나 루테인이 훼손돼서 없어져 버리면 다시 생성되지 않거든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거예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루테인은 십 밀리그램, 지아잔틴은 이 밀리그램을 하루에 꼭 권장한다. 이렇게 어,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했는데요. 자, 그렇게 먹으려면 우리 식품을 어떻게 먹어야 돼요? 달걀을 사십 개 먹어야 돼요. 브로콜리는 일 킬로그램, 옥수수도 일 킬로그램, 시금치 한 단 이렇게 먹어야 돼요. 하루에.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드실 수 있어요? 그냥 간편하게 아이서포트 하나를 드세요. 하나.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어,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이 정도는 먹어야 해 했던 충분한 양이 들어있어요. 한 알에. 그래서 하루 아이서포트 한 알로 내 눈을 건강하게 지킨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금잔화라고 혹시 아세요? 금잔화? 거기에 루테인, 지아잔틴 이런 식물 원료 항산화 물질이 있거든요. 거기서 추출해요. 아이서포트에 들어가 있는 원료들을 보면은 눈에 좋다는 거, 결명자, 비타민 A가 야맹증에 개선에 되게 좋잖아요. 그 다음에 헤마토코쿠스라고 하는 추출물이 있어요. 어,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 빌베리 추출물, 토마토 추출물, 블루베리 농축, 포도씨유. 여러분들 그 안토시안 이런 게 눈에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 네, 그런 까만색 열매가 눈에 좋아요. 네, 이런, 이런 베리류가 들어가 있어요. 어, 아이서포트를 잘 하나, 하루에 하나만 잘 드셔도 반드시 필요한 루테인과 지아잔틴 하루 권장량 섭취할 수 있다. 매나테크의 어, 오메가쓰리 예, 같이 드시면 더 좋겠죠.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를 되어 있습니다. 글리코 nutrition 세 가지, arabinogalactan, tragacanth gum, 그 다음 메나폴, 이게 세 가지는 글리코 nutrition 부원료로 들어가 있어요. 매나테크니까 가능한 일이죠. 자, 아이서포트 권장 섭취 대상 봅시다. 네, 업무상 스마트폰을 많이 보고 있어요. 저 같은 사람, 여러분 같은 분들 <laughs> 꼭 드셔야겠죠. 그 다음에 독서량도 많고 학습량도 많고 요즘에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꼭 먹어야 돼요. 우리는 꼭 먹어야 돼요, 진짜. 네. 그 다음에 야외에서 잦은 활동을 해요. 선글라스 못 끼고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반드시 먹어야겠죠. 그 다음에 평상시에 눈, 눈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해. 그 다음에 노화로 인해서 눈이 침침하고 흐려. 이런, 이런 분들은 반드시 아이서포트를 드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요.